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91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인디애나 대 휴스턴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인디애나는 샬럿 원정에서 완승을 거두고 홈으로 돌아왔다. 부상 우려가 있는 할리버튼이 20분의 출전 시간만 소화했지만 17.4어시스트를 기록했고 시아캄과 네스미스 등 포워드 듀오가 나란히 20점 이상을 올렸다. 메서린과 힐드, 제일린 스미스 등 벤치의 활약이 꾸준하고 핵심 로테이션 중에 부상으로 인한 이탈자가 없기에 풀 전력으로 다시 순위 상승을 노린다. 휴스턴은 미네소타 원정에서 시즌 최악의 경기를 했다. 센군이 그나마 50%의 야투율로 15점 10리바운드 더블더블에 성공했지만 브룩스와 그린, 밴블릿 등 주전 구간의 야투율이 처참했고 팀 야투율이 30%대 초반에 머물렀다. 휘트모어가 벤치에서 나와 게임 체인저 역할을 위해 최선을 다했지만 그 외의 선수들이 부진했기에 승리할 수 없었다. 인디애나의 승리를 본다. 인디애나는 터너와 할리버튼이 모두 건강하게 돌아오며 감독이 바라는 로테이션을 가동하고 있다. 휘트모어 외 벤치의 경기력 기복이 큰 휴스턴을 경기 내내 밀어붙일 수 있다. 브룩스의 외곽 수비가 좋긴 하지만 그린에 떨어지는 수비를 할리버튼과 메서린, 힐드가 공략할 인디애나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두 번째 경기 브루클린 대 댈러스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브루클린은 골스에 이어 댈러스를 연달아 상대한다. 그러나 back-to-back 경기 중 한 경기에 결장하는 시몬스가 골스전에 빠졌기에 이 경기에는 정상적으로 출전할 수 있다. 최근 경기력을 끌어올린 토마스와 브리지스를 비롯해 시몬스와 클렉스턴 등이 정상적으로 경기에 나설 것이다. 필리 스미스와 로이스 오닐 등 타 팀들이 노리는 베테랑 스윙맨들이 남을 것도 유력하기에 이제는 플레이인 진출에 도전할 것이다. 댈러스는 필라에 이어 브루클린을 상대한다. 그러나 손가락 부상 중인 어빙을 비롯해 코 부상의 데릭 라이블리, 무릎 부상 중인 단테, 엑섬 등 핵심 구인 로테이션을 이루는 선수 중 절반 가까이가 부상을 달고 있다. 또 돈치치도 풀 핏의 몸 상태가 아니기에 back-to-back 경기에 빠질 가능성이 높다. 브루클린의 승리를 본다. 댈러스는 이 경기의 부상 결장자가 제법 될 것이기에 전력의 절반도 가동하기 어려울 수 있다. 브리지스와 토마스 외에도 캠 존슨과 딘위디 등 솔리드한 경기력을 자랑하는 주전 구간에서 리드를 따낼 것으로 보이고 벤치에서도 모멘텀을 내주지 않을 브루클린이 승리할 것이다. 금일 세 번째 경기 마이애미 대 올랜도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댈러스는 이 경기의 부상 결장자가 제법 될 것이기에 전력의 절반도 가동하기 어려울 수 있다. 브리지스와 토마스 외에도 캠 존슨과 딘위디 등 솔리드한 경기력을 자랑하는 주전 구간에서 리드를 따낼 것으로 보이고 벤치에서도 모멘텀을 내주지 않을 브루클린이 승리할 것이다. 올랜도는 디트 원정에서 4쿼터를 지배하고 승리했다. 파올로 반케로의 올스타 출전을 바라봐야 했던 프란츠 바그너가 38점을 몰아치며 무력 시위했고 벤치에서 나온 그의 형인 모리츠와 베테랑 스윙맨 해리스가 10득점을 기록했다. 4위를 달리다가 순위가 떨어지긴 했지만 다시 플레이오프 상위 시드를 위해 힘을 내고 있다. 팀에 별다른 부상자가 없기에 충분히 승부를 걸 만하다. 마이애미의 승리를 본다. 올랜도는 반케로와 바그너 등 3년 이내로 리그 최고의 포워드 듀오가 될 재능을 보유한 선수들이 있다. 그러나 현재 상황에서는 버틀러의 공수 기여도를 넘기 어렵다. 마틴과 케빈 러브, 하케스 주니어 등 벤치 자원들이 밀리지 않을 것이고 아데바요의 골밑 장악이 있을 마이애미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네 번째 경기 뉴욕 닉스 대 멤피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뉴욕은 레이커스에 패하며 연승이 끝났다. 그간 리그에서 가장 길게 연승을 이어가며 동부 3위까지 올라왔었는데 레이커스의 후반 페이스를 막지 못했다. 그래도 브런슨이 이번 시즌 올스타임을 다시 증명하며 36득점 10어시스트를 몰아쳤고 디빈센조가 2옵션 역할을 하고 있다. 아누노비와 랜들 등 주전 포워드 듀오가 빠졌음에도 경기력 저하가 크지 않다. 멤피스는 보스턴 원정 경기에서 힘 한번 써보지 못하고 패했다. 기존 부상으로 인한 결장자의 자렌 잭슨도 휴식차 쉬어갔기에 당연한 결과였다. 선발 스윙맨으로 나선 루크 캐너드를 제외한 선수들은 로테이션 끝자락에 나올 만한 선수도 거의 없는 하부리그 수준의 구성이었다. 그래도 이 경기에는 잭슨 주니어와 데릭 로즈 등이 나설 것으로 보인다. 뉴욕의 승리를 본다. 멤피스는 틸만도 부상 여파로 빠지며 잭슨 주니어와 알다마를 제외하면 골밑에서 상대의 침투를 저지할 수비수가 없다. 하텐슈타인이 높이를 압도하며 리바운드 대결을 앞설 수 있고 브런슨과 디빈센조가 주전 구간 우위를 이끌 뉴욕이 승리할 것이다. 금일 다섯 번째 경기 시카고 대 미네소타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카고는 세크 상대로 접전 끝에 패했다. 경기 내내 끌려가던 상황에서 후반 코비 화이트와 드로잔, 부세비치의 픽3가 활약하며 원포제션 경기를 만들었는데 클러치 마무리가 아쉬웠다. 마진을 잘 챙긴 주전 구간과 달리 총득점 합이 16점에 불과했던 벤치 부진도 아쉬웠다. 그리고 라빈이 4개월 이상 결장할 것이 확정되며 시즌 아웃이 발표됐다. 미네소타는 휴스턴을 대파하고 오클과 치열한 선두 경쟁을 이어갔다.
휴스턴의 야투 성공률을 경기 내내 제어했는데 고베어와 타운스가 23리바운드 6블록으로 상대의 골밑 침투를 제어했고 에드워즈가 그린과의 에이스 매치업을 압도했다. 최근 다소 득점에 기복이 있던 에드워즈였는데 3점슛 4개를 비롯해 돌파로 수비 코트를 폭격했다. 미네소타의 승리를 본다. 시카고는 부세비치와 드러먼드 등 올스타 경력이 있고 최근 경기력도 안정적인 빅 맨 조합을 보유했다. 그러나 윌리엄스의 부상 결장으로 인해 드로잔과 도순무 등이 상대의 포워드 수비를 해야 하는데 타운스의 피지컬을 앞세운 득점을 막기 어렵다. 앤더슨과 알렉산더 워커, 리드가 나서는 벤치도 꾸준한 미네소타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여섯 번째 경기 유타 대 오클라호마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유타는 동부 2위인 밀워키 상대로 시즌 최고의 경기를 했다. 3쿼터까지 10점 차 이상을 뒤지며 패색이 짙던 경기였는데 4쿼터 40점을 몰아치며 승리했다. 벤치에서 나온 클락슨과 캐슬러, 키온테 조지 등이 모두 10점 이상을 기록했고 마카넨은 3점슛 5개 포함 21점을 만들었다. 그로 인해 다시 서부 컨퍼런스 플레이오프 진출에 도전 중이다. 오클은 토론토를 제압하고 서부 1위를 유지했다. 그 경기를 패했다면 미네소타에 단독 1위를 내줄 상황이었는데 전반 16점 차를 극복했다. 상대의 거친 수비에 고전했던 길저스 알렉산더가 어시스트 14개를 뿌리며 오픈 찬스의 동료를 찾았고 도트와 홈그렌, 위긴스가 나란히 3점을 4개 이상 림에 꽂았다. 제일런 윌리엄스의 부상 이탈에도 강력한 벤치가 공백을 메우며 무너지지 않고 있다. 오클의 승리를 본다. 윌리엄스가 빠진 건 아쉽지만 유타는 에이스 스토퍼 역할을 하는 선수가 크리스 던 한 명에 불과하기에 길저스 알렉산더와 기디 등이 빼어난 개인 기량을 앞세워 백코트 우위를 살릴 수 있다. 마카넨과 캐슬러 등 빅 맨을 앞세울 유타가 높이의 우세 속에 접전을 유도할 수 있지만 클러치를 해결할 길저스 알렉산더가 나설 오클이 승리할 것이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